예전에 수업이 다 끝나면 청소를 하는 게 있었어요. 청소를 했는데 저는 너무 청소에 대한 의지랑 열정이 너무 넘쳐서 여기 이렇게 쓸고 있는데 갑자기 커튼이 걷어졌는데 웬 나체 <laughs> 왜 그때 당시 중학생이었어요. 근데 그 상체가 벗겨진 남자를 보고도 열심히 쓸었거든요. 근데 <laughs> 그 남자 얘 뭐야 이 또라이 아니야? 나는 그런 게 있었는데 그때 이후로 걔가 너 그만하면 내한테 와가지고 좋았냐? 좋았어? 내 몸 보니까 좋았어? 하면서 그다지 좋은 몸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그래요. 그리고 또 오늘 제가 귀가 간지러워요. 그래서 귀를 열심히 팠거든요. 팠는데 너무 시원해. 아, 너무 시원해 상쾌해 하면서 귀를 팠는데 아, 따갑더라고요. 피가 안 난다는 게 정말 다행이었어. 약간 그런 일화가 있었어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은 말씀드리지 않았지만 저는 요즘 매일 마루를 데리고 수변공원에 운동하러 갑니다. 그래서 요즘 제가 느낀 건데 제가 너무 성실한 것 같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여동생은 그 개를 키우면 당연히 해야 되는 일인데 그 성실하다고 느낀다는 게 말이 되나라고 할지도 모르겠지만 전 제 자신이 성실하다고 느껴서 굉장히 요즘 뿌듯해요. 4일째인데 굉장히 뿌듯합니다. 아니 뭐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또 오늘은 내가 69kg라고 생각했어요. 그러고 나서 여동생 집에서 69 나왔기 때문에 설마 69는 아니다. 70대 초반 되겠지 라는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하지만 61kg, 62kg 나가면 정말 좋겠다. 근데 병원에 가서 재보니까 키는 좀 마음에 들었어요. 164.5. 164.5. 몸무게 74.1. 존나 마음에 들지 않아요. 정말 마음에 들지 않아. 그래서 선생님이랑 상담하다가 약을 그대로 받았고요. 선생님이 당뇨 검사 결과가 나왔어요 라고 하면서 두근거리는 설레는 마음, 심장이 밖으로 튀어나와서 선생님 말하지 마세요 하면서 심장이 벌떡벌떡거리면서 듣고 있었어요.
듣고 있는데 선생님이 하는 말, 혈당 관리는 잘 되고 있지만 나머지 콜레스테롤이라든지 지방간이 심하다. 69kg까지 한번 빼보자. 우리 한번 해보자. 열심히 해보자. 다 함께 해보자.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laughs> 말하진 않았는데 내가 좀 방송은 오버하는 그런 맛이 있잖아요. 그래서 좀 한 거지. 그래서 했어요, 제가. 그게 방송 묘미 아니겠어요? 약간 과장되는 맛, 약간 과한 설정이 되는 맛. 그걸 우리는 바로 사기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니에요. 여러분들께 대단히 죄송합니다. 69kg 라고 했는데, 믿어주세요. 정말 여러분들 믿어주세요. 저 69kg 맞아요. 하늘에 대고 맹세해요. 하늘이 오늘 무너졌네요. 하늘이 오늘 무너졌어요. 안타까운 현실이었어요.